지금이
괜찮아요. 하! 임 새롭게 탄생하리.
잠깐 놀아줄까? 지금이 만월의 순간! <laughs> 부탁할게.
함께 싸우자. 이야! 끝내주지! 야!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 야! 여기서 끝내겠다!
계약의 종결. 은하의 조율.
잠깐 놀아줄까? 이것이 나의 결심!
근데 노래가 끊겼어.
<laughs> 어디든 내 사냥터야. 부탁할게.
정복할 때다! 막지 마라! 승리의 노래를 불러라! 야! 숭배하라! 저물지 않을 태양을! 어? 이걸로 충분해!
마음의 시작. 하! 임 새롭게 탄생하리.
눈 깜빡이지 말고 잘. 지금이 만월의 순간! 어디든 꿰뚫어주겠어. 부탁할게.
함께 싸우자! 예상대로군. 이야! 일곱 언덕을 위해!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 어? 여기서 끝내겠다!
처리할게요. 아? 응? 임 굴복하지 않아.
화려하게. 이것이 나의 결심!
어디든 꿰뚫어주겠어. <laughs> 부탁할게.
내 차례군. 야! 내가 이긴다! 끝내주지!
제발 이 금색을 벗어나지 마.
숭배하라. 저물지 않을 태양을!
이 금색을 벗어나지 마.
드디어 타올라라! 예상대로군. 흥!
오! 5000점 됐어! 오! 드디어! 아, 그냥 사놔놓고 하는 게 더 나은가? 모니에보다?
컷오프 마무리. 예비박 시작. <laughs> 싱크 준비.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Floating control 장악. 포착. 실행. 이제 무별에게 묻겠어요.
젠장. 뭐야, 벌써 7시 반이네?
구조 override.
시간이 왜 이렇게 빨라?
좀 더 있어줄까? 재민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바다의 손길. 흘러 넘쳐.
인멸 쓸모 컷오프 마무리. <laughs> 야, 하, 야, 싱크 준비. 핫, 귀 기울여봐. 한숨은 과거의 여운.
뭔가 못생기네 해야 되는데.
Floating control 장악. 권한 확인 완료. 포착. 확인. 이제 무별에게 묻겠어요. 구조 override.
좀 더 있어줄까? 재밌네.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중주 생명의 교향곡 예비박 시작. 생사 사이에 얽혀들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Floating control 장악. 디버깅만 하면 돼요. 실행. 최대 출력. 해방. 구조 override.
괜찮아. 내가 있잖아. 더 깊이 심해 속으로. 탐닉하라.
라.
인멸 가버려. 생명의 교향곡. <laughs> 컷오프 마무리. 하. 절규해라. 노래해라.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좀 더 있어줄까? 흑. 재밌네.
오, 됐다! 5000점 넘었다. 아, 얘 왜 합주가 안 차지? 똑같은 사이클로 하는데 왜 합주가 안 차는 거야, 얘?
빈틈 확인. 단칼에 잘라내죠.
재빠르게 지금.
끝내드리죠. 조각 낼게요. 핫! 운명을 끊으리. 천사 고마워. 어이. 아이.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붕괴.
그래, 이렇게 돼야지.
악이여, 떨어져줘. 낙하.
바다여.
밀려오길. 이제 사라져라! 심판의 파도! 파멸을 고하라! 구제! 파멸을 맞이하라! 파도여! 천지를 갈라라!
기회예요. 재빠 운명은 정해졌어요. 무너뜨리죠. 잘라낼게요. 천사 고마워. 아, 서곡은 화려하게. 아? 어이, 눈으로 봐야 믿을 수 있지. 들려? 운명의 하모니. 파괴. 헛! 핫! 진실이여.
드러내길. 돌풍의 정화! 뒤덮는 파도! 멀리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하! 해답의 눈빛.
재빠 지금.
끝내드리죠. 조각낼게요. 예? 붕괴! 천사 고마워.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인멸!
그분의 가호. 회개는
침묵의 시작. 악을 담대하라! 파멸을 고하라! 속죄! 응? 사죄! 종말의 소리! 이 검으로 악을 멸하겠어!
5천 좋아 좋아.
죽음의 현이여! 헛! 발사. 야! 지휘 모드. 사격. 확인. 임계 프로토콜. 개시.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화끈하게.
바로 피했어 이번엔.
슝! 천천히 놀다가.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네 목숨을 가져가겠다. 이 검을 빌려 파죽지세 처형. 결단.
Floating control 장악.
걸음 닿는 곳에 뜻이 있으라.
유도. 실행. 이제 무별에게 묻겠어요.
뭔가 궁 크리가 안 떴어요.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지금이 가장 찬란한 순간이야. 화끈하게. <laughs> 하! 도약. 하! 새로운 디자인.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네 운명은 여기까지다.
좋았어, 크리 떴고요.
파죽지세.
Floating control 장악.
걸음 닿는 곳에 뜻이 있으라.
권한 확인 완료. 포착. 추론 완료. 최대 출력. 해방. 구조 override.
운전 조심.
깜짝 선물이야.
펑! 화끈하게. 이게 다라고? 발사! 하늘 더! 바람 좀 쐬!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한 번으로 충분하다. 이 검을 빌려 결단.
Floating control 장악.
걸음 닿는 곳에 뜻이 있으라.
사격.
확인. 이제 목별에게 묻겠어요.
그럼요. 우리 구원인데 넉넉하죠.
구조 overwrite.
운전 조심. 받아라. 디자이너 컬렉션이야. 화끈하게. <laughs> 유후! 새로운 디자인.
칼날은 대나무 숲에 숨어있지. 네 목숨을 가져가겠다. 파죽지세. 스쳐가. 결단.
오! 9200점? 이게 구원이지. 아, 5000점에 도도한 파티 4개 존재. 야호. 25,000점까지 했습니다.